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실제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의 공인데, 자, 먼 공은 항상 어려워요. 그죠?
그렇죠.
자, 게다가 각도도 없고, 먼 공을 얇게 쳐서 득점하고 싶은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면 그래도, 좀 확률 좋게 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얇게 치는 방법도 있고, 조금, 얇은 두께보다는 조금 타법을 이용해서 시원하게 치는 방법도 있는데, 자, 두 가지를 모두 오늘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러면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옆돌리기 형태인데 굉장히 지금 어려워요. 내공 흰 공이에요. 그죠? 자, 평소에 이런 공이 나오면 어떻게 쳤어요? 뭘 쳐요? 자, 되더라도 잘 치면 있긴 있어요. 그죠?
옆돌리기를 완전 이렇게 뭐라 해야죠? 이렇게 얇고 굉장히 예민하게 샷을 되게 숏으로?
얇게. 그렇죠. 이제 그렇게 칠 수도 있어요. 그죠? 먼 공을 갖다가 저 붙은 공을 얇게 칠 때는 어떤 방식으로 치는 게 제일 유리해요? 자, 일단은 브릿지가 멀어야 되죠. 그죠? 브릿지가 가까우면 안 돼요. 이런 공들은. 브릿지를 멀리하고 브릿지에, 자, 약간 오픈 브릿지도 괜찮아요. 그냥 최대한 브릿지가 큐를 잡아준 느낌이 없어야 돼요. 그죠? 그래갖고 편안하게 큐가 나가고 큐선을 짧게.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남이를 얇게 맞을 확률이 꽤 높은 거예요. 자, 제가 일단 한번 쳐볼게요.
얍!
자, 지금 들어갔죠. 그죠?
네.
자, 어떻게 한 번에 잘 됐는데, 근데 사실은 뭐냐면 이렇게 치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네, 자,
맞아요. 이게 시합 때는 더 힘들어요.
그죠? 자, 일단 그러면, 자, 박프로 얇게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보통은 백차를 하죠. 저요?
네.
어? 있지? 아직. 아, 나 지금. 전 몇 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자, 브릿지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죠? 놓고, 당점은, 자, 2시 당점.
2시?
네, 짧게, 큐를 짧게 놓는 거죠. 자, 이런 백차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죠? 백차 많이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난 이 오픈 브릿지가 더 어렵다.
자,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를 하면은, 이렇게, 자, 좀, 멀리,
한 10번에 한 번 들어갈까 말까.
자, 멀리 있는 공은, 자, 이렇게, 자, 이런 형태로 브릿지를 최대한 멀리 잡고 브릿지에 힘을 빼고 큐를 짧게 내밀면은, 자, 내 공이 충격이 줄면서 훨씬 더 편하게 득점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자, 방금 전에 박프로도 말했지만, 자, 근데 박프로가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자, 시합장이나 긴장되는 게임에서는 이런 공을 다 백차할 확률이 꽤 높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제가 다른 방법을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확률 높게 치는 방법이 있나요? 역시 고점자들은 <laughs> 괜히 고점자가 아닙니다.
예.
어디 갔어?
자, 지금도 한 번에 쳤죠. 자, 지금은, 자, 이거를, 옛날에는 뭐 시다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 자, 공이 여기서 만약에, 자, 이 공이, 자, 같은 라인인데, 자, 거리가, 자, 이 정도 있어요.
와우.
이 정도 있으면은 이 공은 얇게 눌러칠 수 있죠. 그죠?
그렇죠.
예. 그렇게 많이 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멀면은 그렇게 칠 생각 잘 못해요. 근데 멀어도 똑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공들이 회전을 안 주고 치면 절대 안 돼요. 투쿠션에서 거기 서버리기 때문에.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자, 회전을, 자, 가는 방향, 5시 반 정도 극하단을 주고, 그렇게 아주 얇게 안 쳐도 돼요. 자, 큐선을 깊이 약간 빠르게 끌어오는 거예요.
안 빠르네요. <laughs> 그래도 가나?
자, 그래도 어쨌든 두껍게 맞았는데도 지금 공이 저까지 왔잖아요, 지금. 그쵸? 이게 끌리는 힘이 작용을 하면 계속 공이 점점 짧아지는 거예요. 그 효과를 이용해서 치는 거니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스피드가 좀 있어야 되나요?
있는 게 좀 더 편하죠. 자, 너무 막 과한 스피드는 아니고, 큐선 깊이. 자, 득점은 됐는데, <laughs> 득점 됐는데, 별로 이렇게, 예, 많이 두꺼웠어요.
많이 두꺼웠어요.
근데 많이 두꺼워지고 맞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도 바운스가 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자,
완전 잘못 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 시합장 같은 경우에 이거를 갖다가 내가 저 공을 백차할 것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이제 어깨 굳어있을 때는, 그럴 때는 뭐냐면 차라리 지금처럼 두께는 뭐 많이 안 얇아도 공이 맞았잖아요, 지금.
지금 횡단 안 더블을 볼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자, 안 더블은 너무 거리가 멀지 않나요, 지금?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뭘 해도 어려우니까 그냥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나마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지금처럼 어느 정도 두께를 쓰고 원쿠션에서 끄는 느낌으로 정확히 하단이 전달이 돼야지 원쿠션에서 공이 그쪽 끌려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예.
자, 지금 잘 쳤어요. 그죠? 정확하게 공을 끌어올렸잖아요, 지금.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치면은 훨씬 더 득점 확률이 높아요. 만약에 같은 라인이지만, 예.
연습이 필요한 공입니다.
자, 같은 라인이지만, 자, 만약에 이렇게 했어요. 이 정도는 치잖아요. 그죠? 자, 가까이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자, 똑같은 라인이에요. 자.
훨씬 쉽네요.
그죠? 가까이 있으면은 면을 또 맞추기가 힘드니까.
오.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laughs>
네? 쉬우니까. <laughs>
지금 사실은 지금, 자, 이게 쉽게 들어가는 것 같지만 지금 여기 엎어서면 이거 굉장히 어려운 공이에요, 지금. 그죠? 어려운 공인데 지금 다 쉽게 쳤잖아요, 어쨌든 간에.
맞아요.
자, 그러니까 이런 공이 있으면은, 자, 시합장에서 이런 공을 만나면, 자, 너무 얇은 면이 불편하고, 이게 힘을 빼갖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그럴 땐 차라리 내가 힘을 좀 써갖고 팔을 푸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방금 전처럼 그 정도 두께 갖다 놓고 하단을 정확히 힘을 살려갖고 원쿠션에 끌어오는 느낌, 그 느낌만 가져가면 공이 조금 두께 와도 공이 여기까지 와요. 아까 보면 잘 쳤어요. 자, 오늘은 멀리 있는 공을 옆돌리기를, 사실 그거 있잖아요. 나도 좀 놀란 게,
네.
내가 치면서 놀란 게, 한 번에 다 쳤잖아요. 그죠?
네.
얇게 한 번에 치고, 그냥 사실 이게,
지금 치신 그 깜둥이 큐가 <laughs> 굉장히 커브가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다 적응하셨나 봐요.
그러니까요. 네. 네. 아니, 저 공이 나중에 영상 화면 보니까 알겠죠. 굉장히 극악 난이도인데 다 쉽게 들어갔어요.
맞아요. 극악 난이도예요.
그리고 박프로도 어쨌든지 간에 공략이 됐잖아요. 그죠?
네.
저런 공들을
진짜 많이 나와요. 진짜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고 맨날 못 치는 거 아니에요? 사실 거의. 그죠?
왜? 그러니까 진짜 많이 나오는데 막 고민 엄청 하죠.
예. 예.
이거를 옆돌리기를 치고는 싶고 나오는 건 알지만 백 찰 것 같고.
그렇다고 되돌리기를 쳐도 굉장히 어려워요.
아, 그렇죠.
저 공은. 그죠? 붙어 있어갖고, 예.
네. 붙어 있으면 또 막 또 쪼종 나고.
키스가 날아간다든지 아니면 회전이 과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옆돌리기 칠 생각을 못 하는데 가까우면 어떻게 뭘 해볼 수 있는데 저런 정도 거리에서는 잘 칠 생각을 일단 안 해요. 근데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하단의 효과가 최대한 멀리 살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 큐선이 깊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빠르게 튀어야 되니까 약간 속도도 붙여주는 게 좋고, 예.
약간 느낌적으로 그 공까지, 공과 쿠션에 맞을 때까지 하단이 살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멀리 있는 공 대회전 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공은 하단으로 가다가 무회전에서 전진력으로 바뀌는데 최소한 하단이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최소한 전진력이 바뀌기 전에는 공이 맞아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단의 힘을 최대한 하단에 살아있으면, 예.
살아 있게끔.
그리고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공부터 끄는 게 아니고 원쿠션에서 내 공을 끌어내는 느낌이에요. 큐를 치면서 원쿠션에서.
그렇죠. 네.
그러면 원쿠션 공이 안으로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예.
테이블에서 끌리게끔.
그리고 또 알아야 되는 게 얇게 치는 공략을 하던 저렇게 두껍게 끌어내는 공략을 하든지 간에 회전은 무조건 필요해요. 회전이 없으면 공이 툭 쳐서 바로 내려와 버려요.
완전 짧아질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짧아지는 게 아니고 투쿠 공이 내려가죠.
그죠?
길어지죠, 공이. 이상한 모양이 돼요. 회전이 없으면은.
이게 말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렇죠. 회전이 있어. 회전 방향 때문에 점점 이쪽으로 돌아가서 공이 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끌어놓는 공은 하단의 힘 때문에 짧아지는 거고, 처음에 얇게 친 공은 상단도 짧아지는 거 알죠? 그죠?
그렇죠.
네, 상단의 힘 때문에 공이 점점 점점 툭툭 짧아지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 저 공을 공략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오늘 면이 너무 좋고 컨디션이 너무 좋다 하시면 상단 주고 치셔도 <laughs> 됩니다.
예, 그렇죠. 솔직히 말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상단을 쳐요, 사실은.
오픈 브릿지로.
근데 이제 뭐 굉장히 뭐 팔을 풀어야 되고 뭐 그리고 시합에 긴장되는 순간이면은 그럴 때는 하단으로 치는데, 박프로는 하단으로 치는 게 나을 거예요.
그럼요. 예민하게 칠 필요가 없는
<laughs> 뭐 고양이 픽, 픽! <laughs> 시원하게.
그죠? 고양이 휙휙 날릴 기회를 그걸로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저런 공이 있으면 이제 저거리 지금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저거보다 이제 나중에 뭐 비슷한데 조금 더 쉬울 확률이 오면은 그렇게 치면 훨씬 더 편하게 득점할 수가 있어요. 뭐
조금만 거리가 가까워져도 굉장히 편해져요.
쉽죠.
오, 굉장히 편하게, 와, 이 거리를 쳤는데 요 거리쯤이야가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럼 더 익숙해지면 더 기울기가 더 심하고 거리가 더 멀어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런 것도 칠 수 있어요.
그때는 이제 조금 말아치는 느낌이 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연습만 돼 있으면 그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솔직히 저런 공은 못 쳐도 되거든요. <laughs> 그죠? 아니, 예, 예.
<laughs> 그죠? 시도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이제 시합 중에 저런 공을 내가 맞추게 되면 굉장히 이제, 그쵸?
살죠. 어깨 뽕 삽니다.
예, 예.
네. 고양이는 내려가고 뽕이 올라오죠.
예. <laughs> 뭐, 약 팔아!
<laughs>
<laughs> 약장수예요?
아, <laughs> 요즘 연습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프로 약장수야? <laughs>
그러네요. 네. 기대하시라, 소울리서. <laughs> 네. 아, 왜 이러지?
아무튼 잘 쳤어요.
<laughs>
지금 점점 좀 이게 좋아진 게 이런 공들 배운 게 많잖아요. 연습을 많이 하면은. 예.
배운 게 많으면 또 이게 또 뒤죽박죽해질 <laughs> 법하죠. 네. 근데 저는 또 이번 시합이 연기된 거를 좀 기회를 삼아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어서 3회차에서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박프로가 되겠습니다. <laughs>
아니, 공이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괜찮아질 거예요. 이런.
막 여러 가지 코멘트들이 달려있는 거 다들 저를 걱정해 주시는 마음에서 달아주시는 거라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공동묘지는 갈 마음이 없습니다.
왜?
<laughs> 저 그 담력과는 또 좀 다르지 않나요? 저 귀신의 집도 솔직히 못 가요.
진짜?
네, 되게 무서워요. 특히 막 갑자기 어디서 뱀 같은 뭐 장난감을 들이대면 굉장히 그 사람을 죽일지도 모릅니다. <laughs> 네, 진짜 굉장히 그런 거에 되게 예민해가지고. 네.
아니, 놀이기구 같은 건 잘 타요?
놀이기구도 아니, 어렸을 때 많이 탔죠. 근데 이게 회전하는 그런 거에 좀 약해요.
난 놀이기구 못 타요. <laughs> 난 놀이기구 못 타요.
어우, 쏠립니다, 쏠려. 안 돼요. 네. 근데 막 위에서 막 떨어지고 이런 것도 잘 못 타요. 겁이 많습니다, 의외로. 네, 안 많게 보이지만 많아요.
많아 보여.
그래요? 그렇습니까? <laughs> 아무튼 공동묘지 대신에 <laughs> 멘탈을 더 강하게 하는 그런 훈련도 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덕에 제가 실력이 나날이 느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공은 정말 연습이 많이 필요한 공이죠.
많이 필요하죠. 네.
네.
어려운 공이에요. 네.
네. 연습 많이 많이 하셔서 또 자기 거 만드시는 그런 구독자분들 되시고요. 효선이도 <laughs> 효선이도 하니까 되게 어색하다. 저 박프로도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